손.
김 나는 거 봐.
와, 둥둥이 둥둥 딱 둥둥 딱 둥둥 딱 둥둥 딱.
바로. 취하고 싶어서 한잔 하려고.
뭐해?
번 됐나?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랑하는 새언니와 사랑하는 메롱이와 그냥 오빠와 함께 글램핑을 하러 가는 날입니다. 메롱 안녕.
메롱이와 대롱 치즈 스틱.
이렇게 가평에 왔습니다. 그때 생각난다. 영종도.
두 개 잡았잖아. 뭘 봐.
예쁘다. 지금 시간이 몇 시지?
세 시. 그걸 좋아하는 시간은 아니지만.
언니, 여러분 지금 도착했는데 방금 엄청 커다란 강아지도 있고 그 방방도 있었어요. 방방 이거 지역마다 부르는 거 다 다른 거 아시죠? 저는 서울인데 저희는 방방이라고 불렀어요. 어디는 콩콩이라고 그러고 언니는 퐁퐁이라고 그러던데. 와, 이 탄내 너무 좋아. 내가 좋아하는 냄새. 안녕.
네가 좋아하는 냄새래.
반가워. 빵둥이로 쿵쿵 딱. 안녕. <laughs> 아이고, 이 메롱이, 메롱이는 별로 안 좋아해. 라이언 티셔츠 입었네. 안녕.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아이고.
얘는 메롱이한테만 관심이 있어.
응. 따뜻하다. <laughs> 머리 쓰다듬었는데 따스해.
대박.
무드 있다. 야, 이 냄새 좋다.
그치?
내 탄내.
네.
좋은 냄새.
왜 그런 게?
이것도 언니가 챙겨왔어요. 이걸 뭐라 그러죠?
가랜드.
가랜드. 무지개색 가랜드. 오빠가 그거 들고 있어. 계속. 안 되겠다. 어쩔 수 없다.
Many months later.
어? 어떻게 했어?
아, 뭐야.
오핀 열어가지고 이렇게 갈고리
툭 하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에이, 예뻐. 이름이 반달이래요. 반달이가 메롱이랑 친해지고 싶은데. 메롱아.
메롱아, 반달이랑 놀아봐. 이거 반달이 하나 줘도 돼요?
<laughs> 아이고, 잘한다. 자, 이제 방을 소개해드릴게요. 깜짝 놀라지 마세요, 진짜. 어? 보이세요? 여기가 밥을 먹을 수 있고 이거를 접으면 침대로 쓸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저쪽에 침대가 있어요. 이게 냉장고예요. 냉, 냉장고 별로 없어요?
진짜 힘들게 찾았어.
아, 진짜요? 많을 줄 알았는데?
잘 없어.
그렇대요, 여러분. 여기는 애견 동반이 가능한 곳 천국이. 이게 뭐 같아요? 여기로 열면 대박. 다라다란타. 변기랑 세면대가 있구나. 여기가 화장실인 거야. 근데 씻을 곳은 저쪽으로 나가면, 나가면도 아니에요. 여기 바로 앞쪽에 씻을 수 있는 곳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화장실.
먹을 건 줄 알고 왔지? 저거야 먹을 거 아니야.
친화력이 좋네, 다들.
응.
사람들을 많이 만나니까 그런가 봐요.
그런가 봐.
<laughs> 어디, 어디 갔어? <laughs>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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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제주도에서.
물고기 똥 쌀 때 쟤 왜 이렇게 잘 다녀?
뭐야?
<laughs> 너무 귀엽다.
<laughs> 먹을 거 있을까봐 귀엽대.
<laughs> 아까 먹을 거 줘가지고.
황금이 같아. 안녕. 이름이 슈래요, 슈. 아바타 스타 아니고 이 친구는 골드 리트리버 슈. <laughs> 언니 인기 스타인데 지금? 손? 그래. 진짜 골든 리트리버 자꾸 노크를 하시네요. 꼬로. 꼬로? 꼬리로. <laughs> 손. 넌 누구야? <laughs>
네가 말한 데는 산모통이 막힌.
어, 안녕하세요. 여기는 가평에 위치한 이곳인데요. 오늘은 새언니 그리고 외로운 오빠와 함께 아, 이게 앞에 있었나요?
바보같이 나오는 거 알지? 아씨.
일 박 이 일로 놀고 내일 출발을 할 예정입니다.
소개해 여기.
이거는 휴게소에서 산 탄산음료.
아, 망했다.
안에 원래 오늘 얼음 낚시 하려고 그랬는데 얼음이 안 얼었대요. 지구온난화 플라스틱을 줄이자.
이게 웃겨?
자꾸 재미없는 드립으로 오디오 겹치실 거면 그래가지고 어?
웃을 일이 아니지.
대박.
그냥 들어. 헐 대박 대박 대박. 뻥 뽑았다 오늘.
여섯 시까지 이거 타면 되겠어.
저분이 약간 컨셉충인데 인터뷰해달라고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세요? 이렇게 시작해야지.
지금 뭐 하세요?
인생에 대해. 안전벨트.
어, 나 진짜 어떻게 안 좋은데. 고기를 사러 마트로 가겠습니다. 지금 설마 다섯 시?
네 시.
네 시. 오, 일 인칭 마켓을 구경시켜드릴게요. 대박. 와, 진짜 매너. 매너 있어. 누구야?
하지 말래.
<laughs> 그냥 찍었을 뿐인데.
카메라가 또 무섭지?
손. <gasps> 감사합니다.
흰자 같아 보여.
아니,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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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laughs> 착해, 역시.
새로운 친구다.
왜? <laughs> 뭐야, 갑자기. 어? <laughs> 이거 너무 맛있어 보여서 샀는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공간 뭐야, 이거. 맛있게 하다. 이제 저녁 식사를 할 거예요. 삼겹살이랑 목살, 마늘이랑 이렇게 쫙 해가지고 밥이랑 이렇게 팍팍 이렇게 해서 쫙. 귀여워, 진짜 강아지들은 진짜 다 천사야. <laughs> 과연 승리는 누구에게 돌아갈 것인가? 어? 어디 갔지? 어. <laughs> 아, 너무 놀랬네. 이제 고기를 먹읍시다. 너무 직화 아니야?
먹으러 왔어?
<laughs> 아니 왜 기다리냐고. 오늘의 오늘의 술. <laughs> 왜 소라게처럼 아웃씨. 초점 잡아. 버드와이저. 오빠의 술 있지? <laughs> 이슬톡톡. 이걸로 딸 수 있는 거 알죠? 제가 한번 따볼게요.
음, 맛있다. 오빠 이거 딸 줄 알아?
버섯도 드시고. 삼겹살 탔잖아.
이거 여기다 놓을게.
그런 거 찍지 마. 와, 이런 거.
감자 진짜 대박 맛있다.
삼겹살 대박이야.
나?
삼겹살 하나씩 먹어봐.
나한테.
송이 먹어도 되죠?
응.
송이가 수치됐네.
직화로.
밥이 최고다.
감자 먹어봐. 직화로 한 거.
응. 아이고.
한 거는 알아서 먹지 마.
응.
진짜.
뭐야?
<laughs> 봐봐, 계속.
사람 여기 먹고.
좋아해. 하면서 비비는 동안 많이 받아 먹고.
와. 소리 뭐야?
그니까.
맥주 데워 먹어야겠다. 라면 드실 분.
손 할 줄 알아? 오, 손 준다. 아들이 손.
아이고 예뻐.
두 손 다 줬어.
<laughs> 두 손 다 줬어. 마늘이 안 익었는데요? 비실톡톡 잘 마시네.
취하려고.
이런 게 취향 소나무인가?
우리 가... 어디서 배웠어?
음, 맛있다.
<laughs>
음.
맛있다.
오, 진짜 맛있어, 라면.
거의 쫄면인데 가족 중에서 내가 제일 술 잘 먹잖아.
물이 약간 적은데도 맛있어. 와, 신기한데?
소주 최대 몇 병이야? 난 한 병이 최대인데.
언니도 두 병.
진짜 시간 오래 두고 진짜 안주 많이 먹어가지고 그냥 맛있어.
근데 나도 그렇게는 두 병 마셔봤는데.
너 그렇게 못 마시잖아, 세영아.
허세 좀 부려봤어.
아, 쇠젓가락이라 다 떨어져.
아, 뭐해. 나도 해봐야지. 좀
아!
진짜 맛있다.
김나는 거 봐.
와, 저기 새 지금 라면, 라면 완전 엄청.
여기 사우나 아니야?
<laughs>
<laughs> 저런 옛날 노래가 오랜만에 들었을 때 와닿는 거.
난 아까 그게 좋았는데, 기억의 습작.
아, 그게 최고야.
얘, 얘도 어느새 여기서.
어, 아, 어, 뭐야?
아, 왜 자꾸
왜 <laughs> 이렇게 초점 못 맞춰?
주먹 대만.
이슬톡톡이고요. 알코올은 삼 도입니다. 오늘 취하고 싶어서 한잔 하려고요.
잘하는. 오빠 채널 홍보해.
유튜브 천세영 닭.
우리들은 어떡할까?
원래 생마늘 못 먹는데 마늘이 안 익었어요. 근데 이렇게 입맛이 변하는 거야. 자꾸 누나.
<laughs> 아, 너 거 없어.
안 가.
야, 갖다 구워놨거든.
<laughs> 네.
간다. 귀엽다. 너 코 밑에 엄청 반짝반짝거려. 진짜 웃겨.
닦았어.
<laughs> 그래도 있어.
고구마가 잘 익었을지.
엄청 시커먼데요? 원래? 오, 오, 와, 진짜 맛있겠어?
어? 어? 아, 아. 밥 다 먹고 침대에 누워있는 중.
메롱이 물 더 마시고 싶대.
아, 근데 진짜 따뜻하다.
안에 좀 깊숙한.
<laughs> 자꾸 부딪혀.
어, 잠깐만. 다들 반지 끼고 오셨나요?
아니요.
<laughs> 저만, 지금 저, 저만.
미안합니다.
복작복작.
오닥이다.
정작 이거 에이에스엠알. 이러다가 앞으로, 오! 슈야, 슈 라면 잘 끓이니?
아, 올해
진짜?
이거 뭐야? 구경하고 있어.
아, 귀여워.
그것이 알고 싶다 하기 전에 막간 게임 할리갈리 딜럭스 공평하게 분배할게요. 아귀한테 한 장, 나한테 싸워.
이렇게 하면 땡치는.
비수가 달아하고 하지만 걱정하지 마요. 저는 눈보다 빨라.
야, 어떻게 하는 거더라?
테이블 위에 한 가지 과일이 다섯 개가 됐을 때 공을 가장 먼저 치는 사람이 카드를 가져가면 되는, 그래서 카드가 가장 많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이거를 메롱이 등장.
또 뭐라 할 거잖아, 종치면. 괜찮지? <laughs> 뭘 이렇게 하나씩만 나오지?
Smoke weed every day.
합쳐서 다섯
다섯 개.
<laughs> 메롱, 메롱이 물어봤어.
개.
아니, 너 그래서 저기 가있으라고 했... 이렇게 하는
이렇게?
가져가는 거 아닌가?
그러면 제가 이렇게 가져가는 거예요. 아니, 왜 시야를 내라고. <laughs> 이렇게 하는 빈수레가 요란하다. 아, 씨. 이제 룰 아시겠죠?
똑바로 하면 써야 된다고?
왼손은 귀를 잡고 오른손으로 카드를 내고.
이렇게 왼손으로.
와. 뭐 시겠죠?
나도 한 장 주면 돼?
아니 아니 아니.
아니요.
<laughs> 메롱아 미안.
어, 아, 이렇게 되네. 미안해. 와, 이거. 아우!
아, 재수없어.
야, 기계처럼 이렇게.
내 차례. 널 내가 박살내겠어.
<laughs>
널 내가 박살 무너뜨리겠어.
알았다고 박살 내라고.
언니 치게 해주자 이번에.
그래.
아, 그랬어.
넥스트 위크 할 떴다.
자두 하나?
아!
아, 진짜 확실하게 트롤짓 했네.
널 내가 박살내겠어.
그래.
뭐야? 둘 다 내가 박살내.
오, 띠꺼워. 아, 빨리!
아, 아. 메롱 왜 싫어하지?
폭력적이라 생각하는 건가?
너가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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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래서 그래.
어, 메롱이.
어, 뭐야? 아직 아니지?
언니 꼭 눌러요, 잘. 어. 언니 누르면 돼요. 자두만 아니면.
아니, 나는 또.
아, 아, 아. 어, 뭐야, 니 너무 여기서 했어.
뭐 과자 들고 언제 여기서 했어.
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했어, 니.
자료 한번 돌려보시죠.
어, 시작했어.
됐다. 그거 잘 갑시다. 많이 봐주세요.
Tomorrow.
엄청 통실통실해. 만져달래.
눈 감고 있네.
잘하다. 완전 황금이랑 메롱이랑 사이즈가 달라.
우와.
그지?
울렁울렁 울렁.
<laughs> 마사지.
뭐해?
그냥 가득해.
<laughs> 잘 있어, 슈야. 어우, 저기요. 조용히. 안녕, 너 잘 있어? 응.
아주 안정적으로 동그랗게.
다리가 몇 개. 닭볶음탕 기다리는 중. 어? 아씨, 안 찍고 있었어.
먹는 모습.
진짜 왜 저러는지 모르겠네. 국물이 진짜 얼큰해, 약간.
달지가 않아.
와, 대박이다. 신과 함께 생각나. 아, 진짜. 아, 완전 천사구나. 궁둥이 둥둥 딱딱 둥둥 딱딱 둥둥 딱딱 둥둥 딱딱 둥둥 딱. 아이고. 와, 꼬리가 진짜 신기해. 어, 간다. 나 빼고.